안녕하십니까. 엠에스알이라는 회사의 대표 김동욱입니다. Cortex microcontroller core를, Cortex core를 우선순위에 기반해서. 안녕하십니까. 엠에스알이라는 회사의 대표 김동욱입니다. 자, 여러분들과 함께 음, Cortex M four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사의 Cortex M four microcontroller인 STM 삼이에프 포 어, 교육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어, 그, 주, 어, 주간에 이제 여러분들 근무하시고 어, 퇴근 후에 퇴근 후 뭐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네 시간 음, 코스를 마련을 했는데요. 어, 실제적으로 이 교육은 어, 뭐 중급, 중급 수준 이상의 어떤 실력을 가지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, 아, 이 Cortex microcontroller 처음 접하시는 분들 또는 뭐 에스티사의 그 STM 삼이에프 포 microcontroller를 단시일 내에 좀 빨리 습득하고 싶으신 분, 이런 분들을 좀 대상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, 어, 커리큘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, 어, 총 육 일로 나눴어요. 하루를 네 시간씩 해서 총 코스를 여섯 개를 나눴습니다. 자, 그 여섯 개 코스 중에서, 어, 처음 세 개 코스가, 음, common 코스라 그래서 common 일, 이, 삼으로 나뉩니다. 이 세 개의 코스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다 수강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의 과정은 옵션 과정입니다. 옵션 과정. 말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, 예, 필요하신 분들만 이제 선택해서, 어, 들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방금 소개해드린 그 옵션 과정을 들으시려면, 어, 처음에 있는 그 common 과정 있죠. 일, 이, 삼 번 그 common 과정을 꼭 수강을 하셔야 옵션 과정의 그 실습도 이렇게 원활히 진행, 어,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주의를 해주셨으면, 어, 합니다. 자, 아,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소개시키, 소개시키고자 하는, 어, 강의 내용은 첫째 날, 그러니까 첫 번째 코스죠. 비기너 코스의 Common 원이라고 저희는 이제 타이틀을 붙였는데요. 예, Common 원에서는 뭘 여러분들께 이제 가르치냐면은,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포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소개하고요. 그 다음에 실습을 위한 개발 환경을 설치를 할 겁니다. 자, 이 커리큘럼 음, 보시, 을 여러분들 보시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, 일단 Cortex M, ARM사의 Cortex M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어떻게, 어떻게 해서, 어, 나왔고, 그 이전에는 어떤 마이크로 컨트롤러들이 있는지, 더 나아가서는 뭐, 뭐 embedded 시스템의 역사랄까요? 뭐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반적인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그 다음 시간으로 이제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포의 어떤 그 내부 구조, 구-, 구성, 기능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, 어, 소개를 해드릴 것입니다. 이제, 에, 실, 에, 첫째 날은 솔직히 뭐 실습이 없어요. 첫째 날은, 어, 여러분들과 함께, 에, 실습에 필요한 개발 환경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 그 개발 환경들을 실제로 설치하고 그 다음에 환경 설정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자, 어, 저희가, 어, 개발 환경으로, 아, 실습에 사용할 개발 환경은 뭐냐면은, 어, 먼저 C 컴파일러가 있어야겠죠. C 컴파일러는 자, 아이에이알사의 이더블유암이라는 예, 아이디이 통합 개발 환경을 얘기하는 거죠. 예, editing, 소스 editing도 하고 컴파일, 링크, 디버깅을 하나의 tool 안에서 할 수 있는 그런, 음, 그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, 도구죠. 자, IAR 컴파일러는 embedded 마이크로 컨트롤러 쪽에서 가장 그 영향력이 큰 그 C 컴파일러 회사라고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워낙 그, 어, 오래전부터 다양한 마이크로 컨트롤러, 그러니까 웬만, 지구상에 존재하는 웬만한 마이크로 컨트롤러는 다 지원하는 그, 그 컴파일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국내도 이제 현업, 그 현업을 위주로 해서 굉장히 많이 에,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유료 컴파일러고요. 자, 유료라서 좀 또 가격이 그렇게 뭐 이렇게 착한 가격은 아닙니다. 예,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뭐 착한 가격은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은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평가판을, 무료 평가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실, 실, 저희가 사용하는 그, 그 버전은 바로 그 무료 평가판 버전을, 예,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그 평가판을 가지고, 어, 실험 실습을 할 것입니다.
자, 중요한 하드웨어를 얘기를 안 했네요. 하드웨어. 예. Evaluation board는 어떤 걸 쓸 것이냐? 자, 에스티사에서 제공하는 에스티엠 삼이에프 포, 자, eval이라는 어, evaluation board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모든 full feature가 다 그 integration 되어 있는데, 자, 이게 될 수도 있고요. 또 경우에 따라서는 또 discovery board가 될 수도 있습니다. Discovery board라고 굉장히 저가, 한 국내에서 아마 하나로 한 이만 원 내외로 아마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Eval board는 거기에, 거기에 한 뭐 한 열 배 이상 더 비싼 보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구매하기는 좀, 음, 부담스러운 가격이죠. 네, 그런 분들, 개인적으로, 어, 구매해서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discovery board로 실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두 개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뭐 바뀔 수 있다라는 걸 미리 좀 말씀드리고요. 드리고 싶고요. 어, 뭐 저희가 실습에 사용하는 그, 저희가 실습에 사용하는 그 기능들은 다 평이한 것들입니다. 지피아이오, 그다음에 UART 타이머, 인터럽트, 그다음에 에프피유. 그래서 eval board에 있는 뭐, 뭐 특별한 기능들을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아요. 그래서 discovery board만으로도 충분히 저희가 원하는 그 실습은 모두 다 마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와 하드웨어 개발 도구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덧붙여서 저희는 이제 CMSIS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겁니다. 자, CMSIS 라이브러리는 저희가 언제냐, 어, 언제입니까? 예, Common 이. Common 이에서 에, 좀 자세히 다뤄볼 텐데요. 자, Cortex microcontroller를 사용하면서 가장 큰 이점은 뭡니까? Cortex M family라고 불리는 그 low-end급부터 high-end급 microcontroller 간의 소프트웨어 이식이 자유롭다는 겁니다. 예, 굉장히 예, 호환성이 좋다는 거죠. 자, 그런 호환성을 도와주는 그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가 바로 CMSIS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ARM사, 이 Cortex M microcontroller core를 개발한 ARM사를 중심으로 해서, 어, 다양한 제조사들, 뭐 IAR 컴파일러도 마찬가지고요. 컴파일, IAR 컴파일러 만드는 이 회사도 마찬가지고요. 그다음에 에스티와 같은 그 반도체 제조사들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제조사들이 공동으로 협력해서 표준 라이브러리를 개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씨엠시스의 C가 뭐냐면 Cortex입니다. Cortex. M은 microcontroller, S는 소프트웨어, I는 인터페이스입니다. S는 standard죠. 자, 이 플러스는 뭡니까? Cortex Microcontroller Software Interface Standard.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라는 건 뭡니까? 함수죠, 함수. 예, 표준입니다, 표준.
Cortex microcontroller core를, Cortex core를 사용하는 microcontroller의 함수 표준이라는 얘기입니다. 예. 자, CMSIS에 대해서도 이제 간략하게 저희가 보여드릴 거고요. IAR 컴파, 참고로 IAR 컴파일러를 설치하시면 그 밑에 하, 하위 폴더로 CMSIS 라이브러리가 자동적으로 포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 라이브러리를 하나 쓸, 쓸 텐데요. 에스티엠 삼이, 삼이에프가 아니네요. 에스티엠 삼이 STD Peri라는 라이브러리를 쓸 겁니다. 자, 자, 이름, 파일 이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, 자, 에스티사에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함수죠. 무슨 함수냐? 예, peripheral. 예, 주변 장치 어떤 게 있어요? 저희가 실습 대상으로 하는 지피아이오, UART, 타이머, 인터럽트. 그 다음에 저희는 실습에서, 어, 이번 실습은 이제 beginner 코스라 포함이 안 되지만 유에스비, 이더넷, 뭐 아이스퀘어씨, 아이스퀘어에스, 에스피아이, 뭐 CAN 컨트롤러, 뭐 알티씨, 뭐 등등등등, 뭐 내장된 모든 페, peripheral에 대한 주변 장치, 그, 그 주변 장치를 제어하는 device driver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device driver, 주변 장치를 제어하는 device driver 소프트웨어를 에스티사에서 어, 칩만 만들어서 개발하는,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런 device driver 소프트웨어 자체도 개발해서 유저들에게, 고객, customer에게 에, 사용하라라고 이렇게 에, 지원을 해주죠. 그 이유는 뭡니까? 워낙 주변 장치가 많고 복잡해졌죠. 예, 기능이 많아졌고 기능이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. 그래서 customer가 일일이 그런 기능들을 그때그때 직접 대응하기가 좀 어떻게 보면 힘들어졌어요. 직접 대응을 못한다는 게 아니라 문제는 뭡니까? 시장의 market, time to market이죠. 예, 시장에 출하, 제품을 출하하기까지의 그 시간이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건 뭐예요? 시간 증가하면 곧 비용이 되니까 경쟁력에서 뒤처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에스티사뿐만 아니라 뭐 티아이사도 마찬가지고요. 뭐 엔엑스피도 마찬가지고, 이와 같은 Cortex microcontroller를 어, 제조, 어, 제조해서 판매하는 회사들은 이런 칩 반도체뿐만 아니라 거기에 에, 거, 그, 그 반도체를, 그 microcontroller를 운영하는 그 device 드라이버까지 다 지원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그래서 어, 저희도 실습은 적극적으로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것입니다. 에스티엠 삼이 Standard Peripheral Library.
예, 여러분들이 이 라이브러리를 한번 치, 에, 이 라이브러리에 한번 친해지면은 지금은 이제 Cortex M four지만 자, 에프 원 시리즈도 있죠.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원, 에프 투 시리즈 있죠. 최근에 발표된 에프 쓰리 시리즈도 있죠. 그 다음에 Cortex 엠 제로를 코어로 엠 제로, 에프 제로 시리즈도 있죠. 자, 에스티사의 이 Cortex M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그, 그 peripheral 라이브러리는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. 약간 이제 차이, 차이는 약간씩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. 그러니까 무, 무슨 얘기입니까? 하나만 잘 숙달해 두시면은 어떤 micro, low-end급부터 high-end급까지 어떤 마이크로 컨트롤러든지 간에 쉽게 소프트웨어 이식이 또 쉽다라는 얘기죠. 물론 이제 에스티사가 아니라 티아이나 엔엑스피사의 그 마이크로 컨트롤러로 바꾼다. 그러면은 뭐 그때는 이거는 못 쓰죠. 예. 그때 이제 그 회사에서 지원, 아, 제공하는 아, 그 주변 장치 device driver를 여러분들이 또 다시 예, 사용하셔야 되는 거고요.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그 제조사가 고객에게 뿌리는 그 마약 같은, 마약과도 같은 거죠. 예, 약을 치는 겁니다. 예, 쥐약을 먹이는 거예요. <laughs> 한번 맞들이면은 못 빠져나가게. 그리고 그만큼 또 잘 돼 있죠. 자기네들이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자기네들이 가장 잘 알겠죠. 자기네 집에 대해서는. 그래서 자, 가장 잘 하드웨어를 이해하고 있는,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만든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, 믿고 사용하셔도, 물론 이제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되겠지만, 제가 봤을 때는 한 구십구 퍼센트는 믿고 따라가셔도 전혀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beginner course Common One 첫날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이론 시가, 이론적으로는 그 embedded system의 역사부터 해서 왜 Cortex M family가 나오게 된, 됐으며, 그 다음에 그 나온 이후로 어떤 지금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부터 해서요. 그 다음에 에스티사의 저희가 주제로 하고 있는 ST, ST 마이크로일렉트로닉사의 Cortex M four 마이크로 컨트롤러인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포 칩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그 기능 소개, 어떤 것들이 있는지, 어떻게 생겼는지, 그죠? 안에는 어떤 기능들이 어떻게 생겨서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이론 시간에 다룰 거고요. 실습 시간에는 약 두 시간 정도로 저희가, 어, 예상을 하는데, 아까 말씀드린 대로 IAR 컴파일러, 어, 웹사이트에서 무료 평가판을 받아서 설치를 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CMSIS 라이브러리, 그 다음에 에스티사의 Standard Peripheral Library, 이런 것들을 함께 예, 설치를 할 겁니다. 자, 참고로 말씀드리면 CMSIS 라이브러리, 에스티엠 삼십이 Standard Peripheral Library, 이것들은 개별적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할 수도 있지만 IAR 컴파일러를 설치하면 그 설치 폴더 밑에 하단에 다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에스티사의, 에스티사의 사이트에 가서 직접 받아서 다른 폴더에 최신 버전을 업데이트, 어, 그 압축을 해제해서 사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IAR 컴파일러의 밑에 있는 그 폴더에 있는 내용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자, 자세한 내용은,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, 아, 오프라인 네 시간 교육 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아, 첫날 비기너 코스 Common 원 첫날 강의 내용에 대해서는 아, 이 정도로 어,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.